안녕하세요. 전국에 잘 알려지지 않은 정겨운 식당들과 그곳의 음식들을 소개해드리는 음식 읽어주는 남자, 음식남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 폐역을 앞둔 원주역 멀지 않은 곳에 자리한 유가호이며, 읽어드릴 음식은 수제 군만두와 찐만두입니다. 원주역에서 가장 가까운 중국집은 평안반점일 테고 다음이 유가호일 겁니다. 반백년 세월 이어져 내려온 노포이기도 하지요. 중간에 10년가량 세를 준 기간을 차지하고서라도 원주에서 얘보다 오랜 기간 영업해온 중국집은 몇 안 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큰아드님의 이름을 딴 득승원이라는 상호로 영업한 세월이 더 길다 보니 원주 토박이 분들 중에서도 유가호라는 간판이 낯선 분들 적지 않을 듯하네요. 원주의 중식만두 하면 동승루와 금룡을 먼저 떠올리기 십상이겠으나 득승원 시절에 경험해본 이곳의 만두도 예사솜씨는 아니었더랬습니다. 군만두와 찐만두를 놓고 고민하다가 이게 뭐하는 짓인가 싶어 두 가지 모두 부탁드리고 원활한 소화를 도와줄 이과두주도 한 병 청해받았어요. 단무지와 양파, 배추김치 등은 매장 한켠 셀프바에서 직접 덜어다 먹는 시스템입니다. 음식남은 단무지만 깜냥껏 덜어왔지요. 식초 함량 월등한 초간장 만들어두고 잠시 기다리다 보니 배기류가 나온 이등병의 전투와 앞코마냥 윤기 좔좔 흐르는 군만두가 먼저 테이블에 올랐습니다. 직접 빚었음이 분명한 투박한 모양새가 마음에 쏙 드네요. 노릇노릇하게 잘도 튀겨내셨습니다. 이과두주 한 잔 털어넣고 한참을 호호 불어서 식힌 군만두 하나 베어 물어봤어요. 겉은 바삭, 속은 쫀득한 만두피 만족스럽고 육즙 그득 머금은 만두소도 나무랄 데 없었습니다. 상호는 바뀌었을지언정 만두 맛은 여전하더군요. 입천장 까지는 줄도 모르고 뜨거운 군만두를 쉼없이 입속으로 우겨넣다 보니 군만두의 자리를 대신할 찐만두가 등장했습니다. 모와 열은 철저하게 무시한 채 큼지막한 찜기 속에 이리저리 랜덤 배치되어 있었어요. 군만두에서 바삭함과 쫄깃함을 담당했던 만두피는 찐만두에선 부드러움 담당으로 역할을 바꿔 맡았습니다.
돼지고기 낙낙하게 품은 만두소는 찐만두에서도 여전히 묵직한 존재감을 과시하더군요. 우열을 가릴 수 없을 만큼 훌륭했던 군만두와 찐만두를 모두 주문한 제 자신에게 올해의 Good Choice Award 대상을 수여하고 싶어져 버렸습니다. 그리 오래지 않아 주문한 만두 두 판을 남김없이 해치우고서 입가에 묻은 기름기 닦아내며 다음 먹거리를 찾아 나섰어요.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